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폴짝폴짝 개구리 사탕 먹기입니다. 게임의 구성물은 게임 본체와 사탕 서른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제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각자 어떤 색깔 개구리로 게임을 진행할 건지 정해줍니다. 그 다음 사탕을 연못에 뿌려주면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. 버튼을 누르면 개구리가 폴짝 뛰고 타이밍 맞게 버튼을 눌러 사탕을 먹어줍니다. 사탕이 다 떨어지면 게임이 끝이 나고 가장 많은 사탕을 먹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